만나서 소화하는 말
처음 만나서 서고 하는 말은 반갑소.
반갑소.
세상에서 가장 빨리 잠드는 사람은 이미자.
이미자.
아하, 안녕하세요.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 디지입니다. 오늘은 넓고 시원하게 view가 확 트인 이곳에 가봤습니다. 어디냐고요? 산들 제빵소인데요.
나무가
말 그대로 이곳은 산과 들이 시원하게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이곳은 오천 원의 입장료를 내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요. 오천 원의 입장료는 이러한 빵 카페에서 빵과 음료를 사 드실 수가 있습니다. 겨울인데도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죠? 그만큼 이곳이 인기 있는 곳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불암산 자락 근처에 만들어진 야외 카페인데요. 정말 볼거리와 먹거리, 그리고 다양한 힐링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산책 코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겨울의 진미인 모닥불을 피고 오손도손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네요. 장작불에 소세지도 구워 먹고요. 마시멜로도 구워 먹네요. 모두들 장작불 타는 모습을 보며 옛 추억을 그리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사진 찍기 좋은 다양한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고요. 야간에는 조명이 들어와서 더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한다고 합니다. 저 멀리에는 얼룩말도 보이네요. 아하, 살아있는 얼룩말이 아니고 조형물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넝쿨덩굴인데요.
은 멋있어요.
겨울이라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네요.
지금은 좀 삭막한 느낌.
삼, 사월 봄이 되면 여기에 많은 잎사귀들과 꽃들이 피어나겠죠.
기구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은 안 보이지만 봄이 되면 이곳 들판에 다양한 꽃들이 현란한 향연을 피워낸다고 합니다.
하수도 못 가기도 것 같습니다.
이건 뭔가요? 바람개비인데 희한하죠? 모양이 좀 특이하네요. 연인들이 좋아하는 하트 모양의 포토존이네요.
아름다운 하트 포토존, 포토존이 있네요.
저 멀리에는 불암산 정상이 보이네요.
이런 계곡도 있고.
계곡의 개울물이 꽁꽁 얼었네요.
<laughs> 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도 있네요. 염소네요. 염소가 아이들이 주는 당근을 받아 먹으려고 애쓰고 있는 모습이네요.
줘봐, 먹이 줘봐.
산토끼도 있네요. 산토끼도 당근을 좋아하나 보죠. 이야, 신난다. 봅슬레이 경기장, 이곳에 얼음으로 봅슬레이 경기장을 만들어 놓았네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겠네요. 정말 아이들에게는 좋은 추억거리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곳이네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추워서 사람들이 별로 없지만 이렇게 탁 트인 야외 카페도 있고요. 널찍하고 탁 트인 실내 카페도 있네요. 이런 곳에서 입장료 오천 원으로 음료와 디저트를 사 드실 수도 있습니다. 조용하고 전망 좋은 카페에서 독서를 즐기시는 분도 있네요. 이렇게 멋들어진 힐링 산책 코스도 곳곳에 있었습니다.
장작을 준비해 놓고
여기에도 장작불이 있네요. 친구들인 것 같은데요. 참 즐겁고 행복한 시간일 것 같습니다. 조금 빨리 올라가 볼까요? 아, 이건 뭔가요? 운동기구 같은데요. 세련되진 않았지만 정겨운 모습으로 나란히 손님 맞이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여기 있었군요. 남이 먹어야 맛있는 탕은 골탕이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긴 강은 뭘까요? 만수무강입니다. 하나 더 풀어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산들 소리라네요.
있네요. 소리 별로.
정겹게 옹기종기 장독대가 모여있는 이곳은 산속에 있는 힐링 레스토랑인데요. 메인 메뉴는 직화 불고기 쌈밥이랍니다. 먹어보진 않았지만 맛있겠죠? 다음에는 꼭 와서 먹어봐야겠어요. 자전거도 멋지게 공중에 매달아 놨고요. 저 멀리에는 아파트촌이 보이는데 아마 별내 신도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눈이 많이 올 때 신는 설피랍니다. 거북바위라네요. 거북이같이 보이나요? 맨발 체험도 할 수 있는 곳도 있는데요. 맨발 체험은 면역을 증강시켜 코로나도 해결할 수 있다고 하네요. 빵카페 외에도 피톤치드 치유길, 야생화 치유길 등 다양한 힐링 코스가 있는 이곳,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꼭 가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이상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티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